올해도 시작된 여름 휴가철. 주요 계곡과 바다에는 피서객들이 점차 늘고 있습니다. 도심 분수대와 물놀이터 역시 마찬가지. 장마가 끝나면 피서는 절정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본격적인 무더위와 함께 물놀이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수인성 전염병입니다. 수인성 전염병은 병원성 미생물로 오염된 물에 의해 감염됩니다. 세균과 바이러스, 원충 등이 원인. 특히 여러 사람이 모이는 수영장이나 물놀이 시설을 이용한 후 눈병이나 귓병에 걸리는 경우가 흔합니다.
비비게 되면은 눈이 충혈되고, 눈이 충혈되면 이제 2차적인 염증 반응이 생겨서 눈병이 생길 수가 있고, 그걸 억지로 팔라고 손을 비비거나 또 기지개로 판다 이렇게 비비거나 그러면 2차적인 감염이 돼서 또 외이도염이 생길 수가 있죠.
전문가들은 물놀이 후 손과 발, 얼굴을 비롯해 몸 전체를 깨끗한 물로 씻기만 해도 수인성 전염병을 막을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다만 수인성 전염병이 유행하는 시기에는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의 물놀이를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도심 속 바닥 분수와 물놀이 시설 등은 수질에 대해 정기적인 점검도 필수입니다.
저희 완산구에서는요, 여름철 안전한 물놀이 분수대 환경관리를 위해서요, 법정사항인 주 1회 청소 및 소독을 하고요, 그다음에 월 2회 두 번 수질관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오염된 물이나 어패류에 의해 감염되는 비브리오 패혈증과 각종 식중독 예방을 위해서는 반드시 음식은 익혀서 바로 섭취하고 물도 끓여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엄상현입니다.